네, 그럼 지금부터 일상에서의 설레는 만남, 평생학습 이공이삼 김천시 평생학습 박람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우리 교육원은 어, 천구백구십일 년에 대강당과 별관이 위치한 종합사회복지관 개관을 시작으로 이천육 년 현 본관의 여성회관을 어, 개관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육 년에 김천시 평생교육원으로 기구 개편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추진 내용과 성과에 대하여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비에 평생학습 상징, 어, 설치물과 수강생의 작품을 상시적으로, 어, 전시하여 쾌적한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였습니다. 둘째, 강좌의 트렌디한 변화를 시도하였습니다. 기존의 취미 교양 강좌에 추가하여 메타버스, 어, 에스엔에스 마케팅 강좌, 지역 특산물을, 어, 활용한 디지털 만들기 등 미래산업과 일자리, 경제 관련 강좌를 확대하였습니다. 차이 나는 클래스 시니어 모델반을, 어, 김천 최초로 운영하여 우리 시의 걸어다니는 홍보 활동과 배출에 힘쓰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평생학습 박람회 어, 이런 자리는 우리가 지금까지 어, 일 년 또는 살아오면서 학습한 성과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는 시민 소통의 자리자 축제의 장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세상이 워낙 급변하게 발전하고 빠르게 변하다 보니까 학습을 하지 않고 살 수가 없어요. 요즘은 기계도 학습하는 세상입니다. 앞으로 우리 사회가 좀 더 따뜻함이 있고 함께하고 나눔과 배려가 있는 그런 온기의 문화를 나누는 데 목적이 있다 생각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런 따뜻한 사회, 온기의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함께 노력해 주시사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박람회 축하를 드리고 오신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한동안 평생학습의 자발적 정기적인 모임을 통해 배움의 성과를 이 자리에서 서로 공유하는 자리인 만큼 서로를 축하해주고 서로 배울 점은 나누는 교학상장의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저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저희들이 협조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적극 지원하고 협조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내년부터는 평생학습원에서 많은 행사가 준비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행사의 주제가 보니까 일상에서의 설레이는 마음 그리고 평생학습 박람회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캐치프레이즈를 정말 잘 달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설레임이 없다면 발전이 없을 거고 도전이 없을 겁니다. 오늘 그동안에 여러분들 마음속 깊숙이 들어있던 꾹꾹 눌러두었던 끼를 한 번쯤 꺼내낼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리고 설레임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 거기에서 다시 더 나아가서 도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평생학습 박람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경북보건대학교도 우리 김천시 평생교육원과 함께 여러 기관들과 함께 어, 우리 시민들이 좀 더 나은 삶, 양질의 삶, 또 지식적으로도 더 한층 높아지는 그런 어, 우리 김천시를 만들기 위해서 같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 시니어 모델방 우리 기다리고 있거든요. 사진 한 장.
자기평생학습 운영 사업을 통해 가지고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방에 생긴 우쿨렐레.
다 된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속에서 바라보면 다섯 개로 보이고 내가 바로 기장 갈매기다. 내일은 영도에서 이별을 하고
한참 그냥 걸었어. 미안해하는 거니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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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너무 이쁘게 해놨다. 여성대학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오늘 너무 잘 끝나게 해주셔서 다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강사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나의 손 문순미.
김미자 공식을 기다리. 가계부 김재한. 남편 병상일지를 쓰면서 시작한 나의 가계부.
흰머리 오단옥. 나는 머리가 희다. 염색을 권한 이도 있다. 나는 흰머리를 고집한다.
친정 가는 길 최순애. 징검다리 건너서 졸졸 내려가는 시냇물에 피리라는 물고기 헤엄치고 있다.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뭉클하죠? 네.